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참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이천십육 년 시월 십팔 일 화요일 말씀으로 드리는 오늘의 번제 함께합니다. 열왕기 하 십오 장 전체를 같이 보겠습니다. 굉장히 내용이 긴데 그리고 여러 왕이 언급이 됩니다. 아, 일곱 왕이 언급이 되는데 우리는 일 절부터 칠 절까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제이십칠 년에 유다 왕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십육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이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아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사랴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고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아사랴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랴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clears throat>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중심으로 아, 별궁 생활을 청산하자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별궁 생활을 청산하자. 음, 우리나라 그 조선에서도 별궁이 있었습니다. 아, 임금님께서 어떤 특별한 행사가 있어서 행차했을 때 거하는 궁을 행궁이라고 얘기를 하고, 아, 그리고 또, 음, 일상적인 업무를 이제 정무를 행하던 궁을 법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갑자기 천재지변이 생겼다든지 아니면 임금께서 자원해서 내가 좀 다른 곳에 거하고 싶다 했을 때를 대비해서 만든 이궁이라고 하는 궁궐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이렇게 행궁과 법궁과 이궁과는 전혀 다르게 임금님의 일상적인 정무와는 아무 상관이 없이 만드는 것이 바로 별궁입니다. <clears throat> 별궁이라고 해서 꼭, 어, 이렇게 부정적인 분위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뭐 이 왕궁에서 왕이나 왕세자의 혼례 때 그 왕비를 맞아들이는 그런, 어, 곳이기도 했고 또 사신을 접대하는 곳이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별궁 하면은 이렇게 연상되는 유명한 이 몇몇 이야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프랑스의 그 베르사유 궁전의 별궁 트리아농, 루이 십육 세 왕비 마리 앙투아네트가 스웨덴 백작과 외도하던 장소란 말입니다. 또 나폴레옹이 왕비 조세핀에게 선물한 별궁 말메종 역시 조세핀의 욕정으로 얼룩진 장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당나라 현종이 며느리 양귀비를 아들로부터 빼서 애첩으로 맞아가지고 당나라 현종이 얼마나 이 당나라를 부흥을 이룩한 그런 왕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모든 정무를 다 뒤로하고 양귀비에 빠져서 사랑을 나누던 화청궁 같은 경우, 이렇게 해서 별궁하면은 부분적으로, 부분적으로 일상적인 정무를 벗어난 뭔가 분방함을 느끼게 하는 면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어떤 내용을 말씀하고 계시느냐 하면은 바로 이렇게 선민들이 별궁 생활에 빠져 있다가 부정적인 의미에서의 별궁, 그런 부정적인 의미에서 별궁 생활에 빠져 있다가 그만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한 채 멸망의 길을 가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선택한 백성들을 멸망의 길로 가도록 어쩔 수 없이라도 내버려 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 뭐냐 하면, 별궁 생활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별궁 생활에 흠뻑 빠져가지고 도저히 빠져나오려는 생각을 안 하는 그런 경우, 이게 바로 유일하게 선민이 멸망의 길로 가게 되는 코스라는 얘기예요. 우리 스스로 별궁 생활에 빠져 있다가 자발적으로 난 빠져나와야지 한다고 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러한 생각이 있고 그러한 바람이 있어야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별궁 생활에 빠져나오게 할 텐데, 아예 그런 생각을 안 한다는 겁니다. 별궁 생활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럴 경우는 선민이 멸망하게 되는 아마 유일한 이유가 아니겠느냐. 별궁 생활에 빠져 있는 것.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내용에 근거해서 말을 하자면 본문의 내용은 음, 이렇습니다. 그 남왕국 제십 대 왕인 아사랴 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우리가 그 부분을 읽었어요. 이 아사랴는 웃시야라는 이름으로 더 잘 알려져 있어요. 같은 사람을 가리키는 두 가지 이름이에요. 웃시야. 근데 무려 오십이 년간이나 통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본문의 내용 그 밑에 읽지 않은 부분들은 이 아사랴 통치 기간 오십이 년 동안에 남왕국 유다의 왕이니까 북왕국에서 왕들이 바뀌는 역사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북왕국에서는 이 아사랴가 통치하고 있는 기간 중에 불과 이십 년 동안만을 오늘 본문에서 묘사하고 있는데 이제 삼십 년 지나면 망합니다. 북왕국은 이 세상에서 없어져요. 근데 그 삼십 년 중에서 이십일 년 동안에 다섯 왕이 바뀌는 이야기를 오늘 본문이 해줍니다. 근데 전부 죽여요. 한 경우 문하미, 므나헴이라는 왕이 자기의 아들에게 왕위를 물려주는 것 외에는 전부 죽입니다. 폭도들에 의해서 정변이 일어나면서 왕이 바뀌는데, 그래서 어떤 왕은 일 개월 통치하고 어떤 왕은 육 개월 통치하고 또 이 년 통치하고, 물론 이십 년 통치한 왕도 있습니다만은 그게 다 해서 한 이십일에서 이십이 년 정도 사이에 다섯 왕이 바뀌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오늘 본문 얘기는 뭐냐 하면은 칠백이십이 년에 지금은 한 칠백오십 년가량이에요. 지금 현재 여로보암의 통치가 끝났으니까 삼십 년 뒤에 북왕국 이스라엘이 망하고, 그리고 좀 더 뒤에 오백팔십육 년에 남왕국 유다가 망하는데, 그 망하는 길로 가게 되는 과정을 보여주면서 망하는 것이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당연하다라는 얘기를 보여준다는 겁니다. 근데 그 망하는 과-, 과정을 걷는 그게 너무나도 당연하게 멸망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과정을 걸어가는 남왕국 유다와 북왕국 이스라엘의 패역함의 특징을 반복해서 뭐라고 얘기를 해주냐면은, 웃시야 왕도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다.
그리고 북왕국 이스라엘 왕이 다섯 왕이 나오는데 그 다섯 왕 모두에게 다 여로보암의 죄를 따랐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맨 끝부분에는 다시 남왕국 유다로 돌아가서 이야기가 남왕국 유다의 웃시야 왕에 대한 얘기를 했잖아요. 그 웃시야 왕의 아들이 요담 왕인데 요담 왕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또 산당을 헐지 않았다. 그러니까 남왕국 유다는 산당을 헐지 않은 죄가 멸망으로 이끌어가게 되는 과정에서의 죄고, 북왕국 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의 죄를 따른 것이 멸망으로 인도하게 되는 과정을 밟게 되는 이유였다는 겁니다. 남왕국 유다는 무조건 반복되는 얘기가 산당을 헐지 않았다와 북왕국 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의 죄를 따랐다라는 얘기가 반복해서 또다시 오늘 본문에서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여로보암의 죄를 따르고 산당을 헐지 않았다는 이야기가 무엇이냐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별궁 생활로 비유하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신다는 얘기입니다. 웃시야 왕이 나병을 걸리게 돼요. 하나님께서 나병으로 치셨다 그래요, 본문에. 그래서 그 역대하를 보면 아주 소상하게 나오는데 웃시야 왕 오십이 년 통치치고는 열왕기서 지금 오늘 본문 너무 간단하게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역대기는 소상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나병에 걸려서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져 별궁에서 생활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진 게 아니잖아요. 왕궁에서 끊어진 거 아닙니까? 별궁에 들어갔다는 건 왕궁에서 끊어졌고 왕의 일상적인 업무로부터 끊어진 것이지요. 근데 별궁에 들어갔다라는 얘기를 할 때 여호와의 성전에서 끊어졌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열왕기하에서 자세한 얘기는 없어도 나병이 와서 별궁에서 생활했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해 주시려고 하는 것은 여호와의 성전에서 끊어졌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끊어졌다는 얘기를 산당을 헐지 않았다는 얘기로 여로보암의 죄를 따르고 있었다는 얘기로 남유다와 북왕국을 구분해서 얘기하지만 한 가지 의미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성전에서 끊어진 상태요 나병 환자처럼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별궁에서 살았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뭐가? 산당을 헐지 않은 그런 영적 상태가 여로보암의 죄를 따른 그런 영적 상태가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져서 별궁에서 나병 환자로서 살았음을 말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 별궁 생활이 결국은 멸망으로 도달하게 되는 과정의 이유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게 그러면 무슨 얘기일까? <clears throat> 왜 별궁으로 비유를 했을까요? 나병 환자로서 격리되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스라엘의 그 율법상 격리되어서 따로 거해야 되는데 격리돼서 별궁에 거했다고 이렇게 표현을 할, 할까요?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는 걸 허용한다는 것은 여로보암의 죄를 따른다는 것과 공통점이 있어요. 뭐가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이 주셨잖아요. 우리에게, 우리에게 불, 부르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선민에게. 그리고 그 이름이 가리키는 진짜 존재가 있잖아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 그러면 우리는 뭐 해야 되냐면 이름을 붙잡고 이름이 가리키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마음으로 연결하고 마음으로 향하고 그 하나님을 추구해야 됩니다. 왜 추구합니까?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싶어서, 하나님으로 기쁨을 누리고 싶어서, 하나님 자신으로, 하나님 때문에 얻는 돈이나 하나님 때문에 얻는 건강, 하나님 때문에 얻는 형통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기쁘려고, 하나님 때문에 만족하려고 하나님을 추구하는 거예요. 이름을 붙잡고 존재를 추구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불가능한 것은 우리의 유전자가 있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우리 마음이 기쁨과 만족거리를 얻으려고 하는 우리 마음의 주입구는 땅을 향해 있어요. 원죄의 성향 때문에. 그래서 반드시 원죄의 성향을 띠고 있는 땅에서 기쁨거리를 얻으려는 것이 체질이 되어버려 있는 우리들이 하나님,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추구하려면 땅을 향하여 마음의 주입구를 향해서 땅에서 기쁨거리를 찾으려는 내가 죽어야 되는 성전과 번제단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성전을 생활화하지 않고 성전에서 끊어져 버리면 이것이 곧 산당제사로 발전하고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게 되는 거예요. 여로보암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금송아지에 갖다 붙이지 않았습니까? 또 산당제사는 우상을 숭배하게도 됩니다마는 우상 숭배가 아니더라도 산당제사의 매력은 무엇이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과 계획을 따를 필요가 없이 내 판단과 내 주, 이 소원을 주장할 수 있다는 게 산당제사의 매력이라는 거예요. 이 상황을 별당으로 비유를 한 겁니다. 자, 왜 별당입니까? 온 천하 삼라만상에는 지금도, 지금 이 순간에도 산에 꽃에 단풍이 들고 뭐 설악산에 단풍이 들어가지고 많은 사람이 몰려왔다 그러고 그러는데 단풍이 들고 이렇게 되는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의 뜻이 임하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임금님으로서의 정무를 수행하는 결과로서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하나님의 정무를 행하심의 결과로 나타나는 이 삼라만상의 세상 속에서 내가 내 판단을 갖기 시작한다. 내 판단. 어떤 판단? 내 마음에 만족과 기쁨을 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일 것이다 라고 하는 세상의 가치를 붙잡는 겁니다. 좋다 나쁘다를 판단하는 거예요. 그 믿음이 섞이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쉽게 생각하기 위해서 돈이 있어야 내가 기쁘고 만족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다 그러면 이게 벌써 판단이 작용한 거 아닙니까? 선악과를 따먹은 타락의 결과가 작용하는 거고 원죄가 작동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그 돈이 나의 영적 간음의 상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돈이 들어오면은 돈을 기준으로 해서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것과 연관이 되면 좋다고 판단하고 돈을 벌 수 없는 상태가 되면 나쁘다고 판단을 합니다. 또 건강이 들어와도 마찬가지, 내 자식의 형통이 들어와도 마찬가지예요. 이 세상적인 형통을 위해서는 이런 게 좋다 저런 게 좋다라는 판단을 시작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으로 다스려지는 세상 속에서 내가 내, 나 자신의 삶을 위해서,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의 삶을 위해서 판단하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생각의 그물망에 구멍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의 그물망에, 하나님의 소원의 그물망에 구멍이 뚫리는 영역이 생기는데 이게 바로 별궁이라는 겁니다. 그럼 이 별궁에서 뭐 합니까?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으로 기쁘려 하지 않고 다른 세상의 가치들로 기뻐하려 하는 동안에 간음을 행하고 있는 겁니다. 이 바로 별궁 생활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정무의 효과가 미치지 않는 곳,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심이 중단돼 버린 곳, 내가 내 생각을 발휘하고 내 계획을 발휘하고 내 소원을 발휘함으로써 뚫려진 구멍, 이것이 바로 별궁이라는 겁니다. 이 별궁 생활이 나병 환자처럼 하나님의 공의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허락하시려는 모든 삶의 복지로부터 우리를 분리시켜버립니다. 나병 환자가 분리되듯이. 오늘 본문이 바로 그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그, 어? 만약에 나이아가라 폭포다 그러면 멀리 나이아가라 폭포까지 임하기 전에 멀리 있던 물살이 천천히 내려오다가 이 물의 낙하 지점에 가까울수록 물살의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러니까 그 물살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지점에서 멀리 떨어지지 않은 지점에서는 사람이 빠져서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멀리 떨어진 상류에서 얼마든지 헤엄쳐 나올 수 있지 않습니까? 북왕국 이스라엘이 지금 칠백이십이 년이면 망해요. 지금 칠백오십 년가량입니다. 삼십 년 뒤에 망해요. 망하는 지점이 급전직하의 멸망의 지점이 가까우니까 요 삼십 년 사이에 여섯 왕, 오늘 본문에는 이십, 한 일, 이 년 어간 중에 다섯 왕이 바뀌는 일이 벌어져요. 패망이 가까우면서 물살이 빨라진 겁니다. 그러면서 그들 모두에게 여로보암의 죄를 따랐다는 이야기가 반복돼서 삽입됩니다. 이 여로보암의 죄를 따른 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이름은 붙잡고 있었지만 원죄의 성향을 다스리지 못해서 이 세상에서 나에게 만족과 기쁨을 줄 수 있을 거라고 믿어지는 것들을 붙잡고, 그게 대표적인 게 풍요로움, 부자됨과 다산, 부흥이죠. 그걸 붙잡고 이미 그걸 마음의 지성소에 들여놨다는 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벌써 간음이 시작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중심으로 내가 풍요하려면, 다산을 이루려면 어떤 것이 유리하고 어떤 것이 불리하다 판단하기 시작하고 생각하기 시작하고 계획합니다. 내가 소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과 뜻이 임하는 이 삼라만상의 세계 속에서 영역이 하나 만들어지고 별궁이 하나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복지의 세계로부터 완전히 분리되어 버립니다. 나병 환자가 격리되듯이. 그리고 별궁 생활에 빠져가지고 평생을 그렇게 사는 겁니다. 여로보암의 번영은 어떤 의미를 주신 거라고요? 사형수에게 허락한 마지막 식사예요. 아무리 아무리 하나님이 그 별궁 생활에서 빠져나오길 기다려도 풍요와 다산이라고 하는 이 외도의 상대와의 별궁 생활에서 빠져나올 줄 모르니까 번영을 주셨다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이제 손을 떼시는 겁니다. 손을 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 미치는 범위 바깥으로 뛰쳐나가 버린 거예요. 좀 빠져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로보트처럼 하나님께서 빠져나오라고 하는 명령을 입력하시면 빠져나오겠지만 하나님이 그걸 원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향하기를 바래요. 우리 힘으로 빠져나오지 못해요. 그러나 방향을 바꾸겠다는 소원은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별궁 생활에서 빠져나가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면 하나님이 힘도 주시고 성령도 보내주시고 빠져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지만은 우리가 아예 마음 자체가 하나님을 향하려는 마음이 없어요. 아예.
그래서 성도의 견인이라는 거, 한번 믿는 자에게는 우여곡절 끝에 우리의 절름발이 같은 영적 생활, 신앙생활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기어코 구원으로 이끌어 가신다라고 할 때 그 성도의 견인은 믿음을 전제로 하는 거 아닙니까? 믿음이 뭐야? 믿음만큼 우리의 행위가 따라주지 못해서 절름거리더라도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만이 나에게 유일한 기쁨과 행복의 원천이시다라는 믿음. 그런데도 내 마음은 자꾸 세상 것을 향하고 세상 것을 바라고 있다라고 하는 이 현실 속에서 로마서 칠 장의 사도 바울의 탄식과 같은 탄식이 나올 때 하나님께서 성령도 보내주시고 이길 수 있는 힘도 주시고 극복할 수 있는 힘도 주시고 이끌어도 주시죠. 용서도 주시고. 근데 내가 마음 자체가 아예 계속해서 하나님을 입으로 부르면서도 돈으로 기뻐하고 행복해야만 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식의 형통을 보고 웃을 수, 웃어야만 되겠다는 거예요. 건강해야지만 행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꾸 이 땅의 가치들을 고집하는 거예요. 별궁 생활을 고집하는 겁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도. 우리 약한 거 아세요? 그러나 약하면 약한 대로 생각의 방향은 바로 정해야지요. 그래야 기도가 올바로 나오고. 그게 결국 이 성전으로부터 끊어진 게 문제라는 겁니다. 성전을 생활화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산당제사의 의미를 생각하기 이전에도 이미 성전을 떠나서 분명히 신명기에서 여러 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택한 곳, 그곳에서 너희가 번제를 드려라. 반복해서 얘기해요. 그곳에서 번제를 드려라. 왜 택한 곳? 내 이름을 위하여 택한 곳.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려면 반드시 이름이 가리키는 존재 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 존재 쪽으로 갈 수 있는 장치가 성전에만 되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요즘으로 말하면 십자가에만 그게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성전 생활화, 구약적으로 말하면 신약적으로는 십자가 생활화를 하지 않고는 별궁 생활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별궁 생활에서의 영적인 어떤 외도의 상대방이 누굽니까? 지금 여러분의 마음을 근심하게 만드는 세상 가치, 없음으로, 잘 안 됨으로, 아니면 여러분을 기쁘게 하는 세상 가치, 있음으로, 얻었음으로, 그게 바로 여러분의 영적인 외도의 상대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기준으로 그것을 많이 얻게 되는 것이 좋은 것이고 판단의 기준이 못 얻으면 나쁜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판단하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세계에 구멍을 내고 별궁을 만들어 놓습니다. 외도의 상대가 생기면 별궁이 생각나는 거예요.
그 별궁 생활에 빠져 있다가 이제 오늘 본문이 진척이 돼서 다섯 왕이 갈렸으니까 내일 이제 망하기 직전에 마지막 왕 호세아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이 호세아 통치 십 년이 지나면 이제는 북왕국 이스라엘은 별궁 생활을 즐기다가 그냥 끝나버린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이스라엘 북왕국이 칠백이십 년에 망하는 이유는 <clears throat> 구백삼십 년에 나라가 건립이 된 이후 이제 칠백이십이 년에 망하게 되는 이유는 끝내 처음부터 끝까지 별궁 생활에서 빠져나오지 못했다는 얘기를 남왕국 유다 웃시야 왕이, 아사랴 왕이 나병이 걸려서 별궁 생활을 한 것으로 빗대어서 말씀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별궁 생활 좋아하다가 망한 케이스를 보라. 그리고 남왕국 유다도 결국은 이 북왕국의 별궁 생활에 빠져서 망한 이것을 거울 삼지 못하고 별궁 생활에 빠져 지내다가 뒤늦게 망해버리고 마는데, 그 열왕기서 마지막에 가면 우리가 보겠습니다마는 남왕국 유다도 망하는 게 바벨론에 의해서 이 성전이 파괴되면서 나라가 망하는 겁니다. 오늘도 우린 별궁 생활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정무의 결과가 나타나는 현장에서 살아야지 우리에게 복지가 주어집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평강이요 재앙이 아니라 하신 예레미야의 말씀처럼 평강의 삶을 누리려면 별궁에서 빠져나와야 돼요. 별궁에서 빠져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꾸 외도의 상대를 이 세상에서, 기쁨과 만족거리를 이 세상에서 찾으려고 하는 나의 유전죄적 성향이 십자가를 통해서 끊임없이 죽어야 됩니다. 그래서 돈 없어서 걱정될 때마다 돈 없어서 걱정하다니 하고 십자가에서 죽고, 돈 벌어서 기쁠 때마다 돈 벌어서 기뻐하다니 죽고, 자식이 안 됐을 때 자식 때문에 걱정하다가 자식 때문에 내가 뭐 살고 죽냐? 십자가에서 죽고, 자식이 잘 돼서 기뻐하면 자식이 잘 됐다고 기뻐하냐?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지? 십자가에서 죽고, 십자가 생활을 끊임없이 반복함으로써 별궁으로 들어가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임하는 곳에만 거하면, 별궁에서만 빠져나오면, 십자가에서 이 세상에 대한 가치들에 대해서 죽기만 하면 복지는 그냥 우리가 획득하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 왜 복지를 잃어버리고 복지에서 완전히 멸절돼 버리고 마느냐는 얘기예요. 십자가 생활하러 별궁 생활을 청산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별궁 생활을 청산함으로써 하나님이 예비하신 진정한 복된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